하늘도 맑고 공기도 청정합니다. 다만 제주도에는 비가 내렸는데요. 이 비는 저녁부터 점차 그치겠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다만 충남 서해안은 오전 한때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는데요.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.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. 서쪽 지역은 낮까지 구름이 많겠고 충남 서해안은 오전 한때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는데요. 이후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보다는 조금 높지만 오늘과 비슷해서 아침 저녁으로 매우 쌀쌀하겠고요. 일교차가 10도 이상 큰 폭으로 벌어지겠습니다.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토요일은 영동지방에, 일요일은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기온은 점차 하락세를 보이면서 절기상 입동인 금요일부터는 아침 기온이 5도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내일 큰 일교차에만 주의하신다면 활동하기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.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